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수푸르지오 더 프레티움 계약 취소주택 무순위 경쟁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먼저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. 위치를 보면 서울시 동작구 동작대로 삼십구 길 삼십구 번지가 되겠습니다. 규모를 보면 지하 삼 층, 지상 십오 층으로 총 열한 개 동 오백십사 세대 중에서 계약 취소주택이 한 세대가 나왔는데 일반 공급으로 한 세대가 나왔습니다. 오늘 이 한 세대에 대해서 무순위 청약이 진행이 됐습니다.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오 구 이 타입 육 층 이백이 동의 육백팔 호인데 분양가 플러스 경비, 경비가 삼천이백만 원이 붙었습니다. 칠억 구천이백십구만 원, 발코니 확장비가 천구십일만 원, 총 분양가는 팔억 삼백십만 원에 나왔습니다. 유상 옵션 한번 보면 뭐 시스템 에어컨이라든지 중문 등이 어, 유상 옵션이 선택되어 있기 때문에 이대로 그대로 승계를 해야만이 계약을 할 수 있습니다. 무순위 경쟁률 알아보겠습니다. 공급은 오 구 이 타입이 공급되는데 일반 공급으로 공급이 됐습니다. 공급 세대수는 한 세대가 공급됐는데 오늘 접수 건수를 보면 십사만 삼천이백팔십삼 건이 접수가 됐습니다. 즉 십사만 삼천이백팔십삼 대 일의 경쟁률로 청약 접수 종료됐습니다. 엄청나게 몰렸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.